여러분, 굉장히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하, 진짜 레전드인, 진짜 레전드로. 와, 근데 진짜 개맛있게 생겼네, 그래도. 아니, 진짜 역대급으로 배달, 그냥 전 이런 배달 처음 받아봤어요. 근데 솔직히 개맛있네. 아니, 오늘 일단 먹으면서 좀 떠들어 볼게요. 오늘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오빠가 파스타 만들어 먹었다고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오늘 파스타 각이다. 개맛있네. 심지어 구독자분이 파스타 먹어달라 해가지고 그거 생각나가지고 아, 오늘은 파스타 먹어야지 이러고 퇴근하자마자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짬뽕 파스타. 아, 좀만 먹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좀만 먹고 떠들게요. 와, 닭봉도 막 구워놓고 배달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주 의젓하게. 아, 말을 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배달을 6시 25분에 시켰어요. 그리고 알뜰 배달로 시켜가지고 한 7시 5분쯤 도착 예상이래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6시 50분쯤에 다른 집으로 갔다가 기사님이 저한테 와야 되는데 그냥 그 집에서 한 10분 넘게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냥 아, 뭐냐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배민 어플 보면은 기사님 실시간으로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기사님이 저희 집으로 와야 되는데 다시 가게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뭐야, 아, 가게 쪽으로 아무튼 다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가게 측에 전화를 해봤어요. 왜냐면 배민이 그 상담사 좀 연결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가게 측에 전화를 해봤는데 가게 측에는 그게 알뜰 배달이랑 한집 배달은 배민 원이어가지고 기사님 정보나 저희 집에 대한 정보가 안 뜬대요. 그래서 기사님한테 전화를 하고 싶어도 전화를 못 한대요. 그래서 배민 측에다 이건 전화를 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배민 측에 전화를 했어. 저희 집으로 와야 되는데 가게 쪽으로 가고 있다. 이미 배달은 지연되고 있고 근데 또 파스타잖아요. 파스타 또 뿌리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전화를 하니까 하는 말이 그 기사님이 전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배민한테도 기사님이 부재래요. 그래가지고 정말 죄송하지만 뭐 이런저런 해결 방법을 얘기해줘요. 뭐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냐, 아니면 뭐 취소를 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해. 근데 저는 일단 뭔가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걸 받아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심지어 집에 오니까 오빠가 파스타 만들어줄까 이러는 거예요. 이럴 줄 알았으면 이거 안 시켰지. 이미 시켰는데 진작에 말할 것이지. 아무튼 뭔가 이거를 난 받아야겠는가 오기 생겨가지고 아 일단은 그리고 기사님이 다시 또 움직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기사님이 일단 움직이기 시작했다. 일단 음식은 받아보겠다 이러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아까 전에 저희 집 가기 전에 갔다고 했던 집이 있잖아요. 또 다른 집. 근데 기사님이 전 다 그냥 다시 저희 집으로 오는 줄 알았는데 또 아까 갔던 집에 또 가는 거예요. 거기를. 그래서 제가 그냥 개 어이가 없어가지고 다시 가게에 전화를 했어요. 음식이 뭐 불었으니까 다시 뭐 재주문을 다시 음식을 새로 받으려고 간 생각인가 하고 전화를 해봤는데 기사님은 가게에 온 적이 없대요. 근데 역시나 가게 측에서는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면은 기사님 정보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똑같은 말 어게인. 다시 배민에 전화를 해봐야 된다. 배민에 전화를 했어. 전화를 해보니까 기사님이 그냥 똑같은 말이에요. 뭐 그냥 뭐 배송 지연, 뭐 한지 알뜰 배달 어쩌고 얘기하면서 고객님은 뭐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대요. 지금 취소를 하고 다시 가게에 재주문을 해드려가지고 음식을 새로 받을 수도 있고 그냥 환불을 받을 수도 있고 음식을 받고 환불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대요. 1시간 20분 만에 받거든요. 근데 뭔가 그냥 계속 이렇게 기다렸는데 그냥 취소를 하고 또 시키기에는 또 시간 오래 걸리고 그냥 모르겠고 그냥 빨리 그냥 받고 싶은 거야. 그냥 기다려보고 싶었어. 그냥 파스타 상태가 어떨지도 궁금하고 짜증났는데 그 상담사들도 그냥 뭐 잘못이 없잖아요. 솔직히 그 사람들이 죄가 뭐가 있어. 그래가지고 진짜 짜증났는데 진짜 그냥 참고 그냥 졸라 참고 계속 참고 그냥 뭐 알겠다고 음식을 받고 연락을 다시 해보겠다고 하고 끊었는데 솔직히 개뿔었거든요. 그냥 파스타 면발이 다 죽었는데 그냥 배고파서 그런지 플러스 그냥 파스타는 맛있으니까 맛있다. 시간 낭비 레전드를 했거든요. 1시간 20분 만에 음식 받았으니까 진짜 다 불고. 근데 그냥 아 맛있긴 하네. 솔직히 월요일인데 뭔가 제 소중한 저녁 시간을 이렇게 망쳐서 솔직히 좀 짜증나긴 했거든요.
엄마야? 안녕. 응. 다 뿌른 파스타 먹방이지만 좀 아쉬워가지고 그냥 찍어보려고요. 맛있네. 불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제 친구가 저 젓가락질 못해가지고 꼴 보기 싫다가지고 포크를 먹고 있거든요. 제가 이러고 살아요. 계란 후라이도 있어. 좀 열받네, 맛있어서. 원래 근데 진짜 그 배달 아저씨는 대체 왜 늦게 온 걸까요? 대체 왜? 아니 좀 에바잖아. 1시간 20분 만에 온 거는. 맛있긴 하네. 이거 짬뽕 해장 파스타거든요. 배달 파스타 개오랜만에 먹음. 저희 오빠가 파스타 진짜 잘 만들어서 저 오빠가 만든 거 먹거든요. 진짜 배달 개늦게 온 거 치고는 개잘 먹는데요? 너무 잘 먹었는데? 암튼 나의 오늘 배달 스토리였다. 후식. 와우, 카스테라. 집에 있길래 가져왔어요. 응? 잣 카스테라인데 잣이 들어가 있다. 이거 보고 있어요. 노포기. 아니, 파스타 먹고 이거 먹으려는데 배민 측에서 환불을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저 이미 맛있게 처먹었지만 환불해준다니까? 안 받을 이유는 없잖아. 근데 솔직히 근데 그냥 오빠가 만든 파스타 먹을 거야. 근데 진짜 기사님은 대체 뭐 하다 온 걸까요? 대체 왜? 그냥 대체 왔다 갔다 왜 한 거야?
맛있어. 내일 받고 얼마 전에 일주일 넘었나? 맛있는데?